명란 멘타이코 그 비주얼로 변해가고 있어.
지금이 제일 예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와, 이게 진짜 비...
모헤지
아니 진짜 뭐 맛이 있어.
진짜 왜, 왜 토라 그랬는지 알겠다.
츠키시마.
츠키시마가 나는 난
근데 진짜 이런 고층 빌딩이 있고 여긴 처음 와본 데잖아.
이런 데인지 나 몰랐어. 처음 봐. 처음 봐.
야, 몬자 몬자거리 잘 해놨네 그래도. 음, 이렇게 깔끔한 데인 줄 몰랐네. 당황스럽네. 몬자의 이미지랑 너무 먼데? 여기 오른쪽일 거야. 우리가 갈 모헤지 모헤지 본점. 보여? 어. 아. 야, 일찍 도착했네?
일찍 왔지.
어, 어쩌다가 이렇게 일찍 왔어?
그러니까.
그러게. 그러면은 일단 멘타이코 저거 멘타이코랑
그리고 여기 이게 차조기거든?
저 좋아합니다.
일 번에다가 차조기랑 치즈 토핑 추가할까?
아, 토핑 추가를 할 수 있어? 아, we recommend라고 돼 있구나. 그럼
그래서 요게 지금 저거거든?
음.
토핑 추가 같거든? 하여튼 그래서 이거에 계란 추가, 차조기 추가 뭐 이런 거 하면 될 듯?
어.
계란?
일단은 몬자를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 또 명물이라고 써져 있는 게 요게 뭐야? 세 번째 거.
아, 세 번째 거야?
Squid ink 몬, 몬, 아 그러네.
이카.
이카, 이카 오목.
고모쿠. 한자 고모쿠네. This monja is noodle and pork. 아, 다섯 개네. 그러니까. 어, 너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러면 오목, 오목이랑 첫 번째 거 시키고 여기에다가 그 토핑 추가하고 그리고
토핑을 어.
호피 시킬까?
왜
난 안 먹어보긴 했는데 뭐 그거 술은 맞아?
호피가 그 일단 먹어봐봐.
그럼 나도 그거 하나.
그러니까 단, 단 건가? 시로랑 쿠로가 있는데 어떤 차이인지 모르겠네.
그, 그 시로쿠로 하나씩 시켜보자 그냥.
하나씩 시켜보자.
はい、黒 です。
아, 이건 이건 쿠로고 저건 시로구나. 아.
飲み方大丈夫ですか？
아, 説明できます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っと、これが焼酎、お酒なんですよ。
はい。
で、これ入れて、で、混ぜてもらって飲んで、で、またこれ足して飲んでって感じです。
あ、焼酎。はい。あ、じゃあ少しずつ。
そうです、そうです。
はい、そうですか。
そうです。これはあのビールみたいなもん。そうです。ビールで、これアルコール入ってないんですよ。
入ってない。
こっちはアルコール入ってるので、ビアルコールとビールの味を入れて、ビールっぽくする感じ。
ああ。はい。は。아, 근데 또 음료수로 마시는 사람은 없으니까 무알콜 맥주라고 해도 되겠다. 어, 이거 한번 그냥 먹어볼까? 맥주인데? 근데 진짜 무알콜 맥주 맞네. 느낌이. 말아 마셔야죠.
어, 그러게 완전 맥주 맛이다. 마셔볼래? 아, 괜히 일본식 소맥이라 그런 게 아니야.
야, 이거 한 번에 들어가냐?
こちらイカですね。
아, 이까.
写真撮ります。
아, 사실 사실 어.
모헤지.
아, 뭐야. 오.
油ですね。
이게 츠키다시 같다.
그냥 안주로.
음, 약간 안주 겸 시켰지. 많이 나간댔어 이것도. 아, 자, 자, 반갑습니다.
이게 왜 시로가 했더니 좀 더 이게 작네.
그게 시로색은 이런 거고 쿠로색은 이거 향도 조금 다르겠지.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아니 그리고 막 어차피 막중이 거기 그쪽 모임에서 밤 늦.
나도 이제 그 지하철 타고 가는데 내일도 놓쳐가지고. 肝とか大丈夫ですよ。イカの肝。
키모. 아, 간.
うん。
아, 아,
ちょっと苦いやつ。あ、大丈夫ですね。
키모가 간이잖아, 간.
肝, 안 키모가 그런 것처럼.
아, 안키모 할 때 그 키모잖아.
아, 肝 肝.
오징어도 간을
오징어 간, 난 오빠.
근데 오, 오징어 내장 이런 느낌이라면 전복 내장 먹는 것처럼 그런 느낌 아닐까 약간?
아, 그래서 약간 좀 니가이 할 수 있다고.
마스터하고 존나 이제 실전 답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괜찮네. 이게 그 계절 메뉴인 거잖아.
음.
こちらで オーケー です。
맛이 궁금하다.
진짜.
약간 안 비려 별로?
아, 그 향은 있어, 향은.
응, 안
향 딱 있고.
향은 있다.
향은
향, 향은 나고 그렇게
아, 확실히 내네.
그렇게 안 비려.
음. 맛있는데?
응,
좀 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다.
약간 진짜 리얼 오징어 나왔네. 한국에서 먹던 거.
뭐냐.
안주다, 안주.
カッターっぽい色じゃないですか。
예.
내장을 안 하고 먹는 먹는 게 약간 손해 보는 느낌인데?
음.
인생의 절반 손해봤어.
그래 봤어. 명란 멘타이코 엄청 올라가 있네.
어, 명,
이게 이게 차조기야?
어,
아, 이 원형이 이런 거 깻잎처럼 생겼네 진짜.
어, 어.
옆엔 치즈.
어, 차조기 차, 차조기는 많이 먹지 않, 않, 않나?
차주, 차,
내가 애초에 한국에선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향신료라 그랬잖아.
깻잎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失礼しますね。
자, 들어갑니다.
お餅と
お餅.
はい。これキャベツですね。
キャベツ. 음, 먼저 내용물부터 익히는구나. 아직 반죽이 안 들어갔어. 어우.
결국은 어떻게 보면 기본 재료는 비슷하단 말이지.
오코노미야끼랑 시작은 비슷해.
から丸く丸く。これが土手って言います。
아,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저게 들어가지 않을까.
で、この 中にスープを。
어, 맞네. 딱 들어. 아.
지금이 제일 예쁠 때입니다.
<laughs> 처음 비주얼이 제일 예뻐.
ちなみに普通のスープだと茶色なんですよ。
はい.
で、これ白いのはクリームが。
아. はい. クリームがいて.
はい。この土手の中でこうとろーっとスムースになっていくんで、そしたら
음. 이제 합쳐진다. 어, 어, 점점 우리가 봤던 그 비주얼로 변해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던 그 몬자의 <laughs> 混ぜたら、あとはこう広げていく感じですね。
はい. 음.
오, 제주도.
어, <laughs> 그러게.
<laughs>
そしたらチーズと
토핑 간다. 아, 근데 일본 차조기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
향 진짜 좋아하는 거. こうすくって食べてもらうか、ジューッと押さえつけて焼くか、どっち이게 완성이야.
아! 와, 근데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내, 내가 내 인, 인상은 이제 이게 약간 지금 반죽인 상태고 이거를 이제 막 익히고 뒤집고 막 이러면서 예쁘게 구워진 모양으로 완성이 돼야 하는데 이게 완성인 비주얼인 거지.
아, 어, 아직 덜 해한 것 같은.
그러니까 이게 완성인 거야 그냥.
어, 맛이, 맛이 중요하니까 이타다키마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라는 거잖아. 좀 떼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감이 안 와.
뭐가 제대로 된 건지를 모르겠어.
야, 숟가락으로 퍼서?
이걸 그냥 먹는 게 맞나?
저 앞접시, 앞접시 tactic 가자.
이게, 이게 맞나?
앞접시 tactic. 지금 우리 네 명인데 네 명이 먹는 법 다 다른 거 알아? 여기선 퍼먹고 있고 여기 젓가락으로 먹고 있어 심지어. 와, 이게 진짜
그냥 시, 채소 들어간 거 되게 괜찮다.
명란이 있어서 좋다. 짭조름 해가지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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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죽이
그냥 그 명, 명란 맛이 되게 세네.
음.
반죽이 거의 반죽이 아니라 거의 크림이랑 반죽 반반 느낌이라서 크림을
약간 그러네. 반죽이 어, 그 밀가루가 느껴지지 않았고 잘.
양배추를 크림으로 감싼 느낌?
음. 양배추를 크림으로 감싼. 그리고 이건 치즈 토핑이 신의 한 수인 게, 어우, 늘려붙는 거 봐. 치,
음.
치즈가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신기한 게 벌써 한 오 분 이상 지났는데 안 익어, 안 익어. 여기서 이게 이, 익어서 변하는 그런 재질이 아닌가 봐.
약간 난 근데 확실히
음.
그 도쿄 밖에서 대중화된 음식은 아니다.
<laughs> 맞아.
여기니까 먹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도쿄니까 먹는 거지. 막 재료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재료로 완성된 거니까 오코노미야끼랑 항상 겹치는데 그것이 있는 한 얘는 대중화되기 힘들지 않을까.
그 오코노미야끼는 근데 사실 특히 히로시마 오코노미야끼는 만드는 거 자체 힘들잖아.
음.
전문가가 만들어야 되잖아 그런 거.
음. 아, 그래서 몬자를 개인이 만들어 먹는구나, 사람들이.
음.
이건 그냥 섞어버리기만 하면 되니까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
히로시마 사람들이 싫어하는 싫어하는 게 너 히로시마 출신이라며?
오코노미야끼 만들어봐 하면은 이제 어려워, 어려워.
근데 내가 그걸 사 먹을지 만들어봤냐고 이런 반응이라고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히로시마 놈들.
아니 진짜 뭐 맛이 있어. 맛이 있는데 뭘 먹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게 문제인 거지.
진짜 왜, 왜 초라 그랬는지 알겠다.
음.
크림 파스타.
음.
음, 크림 파스타. 크림이 되게 많이 나왔어.
크림 파스타 소스를 먹는 느낌이야.
어묵.
다섯 가지 메뉴가 들어가서 오목이래.
심지어 그 약간 어묵이 들어가 있네. 오, 돼지고기도 보이고 옥수수랑 이런 거랑 누들이 들어가면 또 이제 질감이 달라지지.
電気ブランでございます。
아, 덴키브란. 오.
電気ブランって知ってます？浅草の神谷バーっていうバーが出した有名なやつ。別にしびれないですよ。大丈夫です。
아하하하하. 일본 칵테일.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음? 달지가 않네?
어?
쓴맛이 나는데, 그러니까 브랜디 느낌은 전혀 아니고. 맛 설명은 첫 맛은 짜릿하고 입안이 얼얼해진다. 전기의 찌릿한 이미지 때문에 일단은 저긴 하긴 했는데 그게 유행어였다는 거긴 하지.
와우.
전혀 다른 느낌인데?
<laughs> 느낌이 좀 다르네.
그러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더 오코노미야키.
어, 확실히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것도 몰라. 만들고 나면은 한 장에 한 장의 구토가 될지.
이것도 만들어 놓고 나면 이제
진짜 만드는 게 진짜 간단하고 시간이 짧게 걸리는 게 좋다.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재료 이분도 열심히 만들긴 하는데.
아, 이게 그거구나. 아, クリームは入ってないですか。
これはクリーム入ってないです。
はい。ああ、そうしたら茶色。
その代わりにちょっとおソースが入るんでちょっと茶色いんですよ。
ああ、ああ、そうですね。
그러네, 진짜 갈색이 된다는 게.
이건 조금 더 내용물이 있는 건가? 소화가 덜 된 톡.
아, <laughs> 색깔이 조금 더 가까워졌어.
아,
생강도 부어줘야지.
はい、これで OK です。
はい、いただきます。
はい。そしてあのミックスお好み焼きとミックスのお好み焼き。はい。
이건 이제 그 크림이 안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음, 음.
약간 파스타. 이건 국수 소스 먹는 느낌.
어, 이거 진짜네.
볶음, 볶음국수에 소스 먹는 느낌.
국수네. 어, 야키소바 느낌에 조금 더 가까워졌다. 음, 난 크림 안 들어간 게 맛있어. 약간 크림 파스타 느낌 너무 나가지고. 근데
일본의 전통 명물 명란 크림 파스타.
아, 그래서 명란을 명란 몬자에 크림이 들어갔던 거구나.
어우.
음, 이게 맛있다 확실히. 야키우동 야키소바 맛이다. なんかもんじゃの専門店でお好み焼きを頼むのがなんかそんな背徳感がありますか。
うん。<laughs> え、でも、もんじゃ食べてお好み焼き食べる人もいますよ、結構。
はい。ああ、実は彼が東京じゃなくて日本が初め、それでまあちょうどこの機会でもんじゃとお好み焼きを。
はい。ああ、二つ食べれるからってことですね。
あ、はい。うん、初めて。
あら、私初めて。あら、はじめまして。
あ、初めて。
<laughs>
<laughs> 何度も何度も東京来たんですけど、はい。
でもあれなんですよ、あの、日本の人もあんまりいないですよ、食べたことある人。
はい。
私も埼玉ってとこに住んでるんですけど、ここ来るまでは食べたことなかったです。
はい。でも後でなんかもんじゃを世界へどう考えますか？
ああ、うちの社長が、あの、それ言ってるんですよ。
<laughs> はい。はい。ああ、역시 오코노미야키지.
약간 이거야말로 식기 진짜 오코노미야키지.
네, 맞아.
오.
진짜 근데 재료 자체는 거의 비슷하잖아.
こっちで焼いてる。
아, 야키소바다.
これがキャベツじゃなくてチンゲン菜ですね。
어, 신기하다. 청경채.
아, 청경채, 청경채.
어, 계속 캐베지만 썼는데 여긴 청경채도 되네.
오.
시판한 게 세 번째. 이렇게 한데.
그래? 야, 뭐를 계속 해주신다. 이거 서비스 아니야?
아, 뭐야?
와.
오, 노른자 봐.
써니사이드. 와.
이게 일본 계란은 다 이러더라 근데.
일본 계란은 약간 약간 알아, 알아듣잖아.
아, 그러네. 색이 좀 저르네. 다르네. 빨가. 마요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마요
아,
마요 페리.
소스.
소스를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그 알지, 그 짜자자작 해가지고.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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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원래는 그래서 그 면도 안으로 들어가고 위에는 납작하게 스타일이지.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결국은 오사카 스타일이랑 오코노미야키라는 게 애초에 오코노미니까 뭐 맘대로 하는 거.
그치, 맘대로 만들어서 먹는 거지.
야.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와, 오.
오, 어, 어차피 깨질 거잖아.
아, 이거 선생감이다.
아, 예. 잘라서 좀 피자처럼.
뭐죠? 또 거기가 모헤기관이죠?
음, 진짜 진짜 오코노미야키 소스니까 베리 소스 완전 확 느껴지네. 그 캬베츠 대신에 청경채 넣은 것도 신기하네. 청경채 넣으니까 조금 더 상큼하다. 좀 말고 뭐라 하지? 조금 더 살아있어. 왜냐면 야키소바도 약간 드라이한 음식이 되잖아. 그래서 약간 조금 먹으면 팍팍한 느낌이 들고 탄산음료 먹고 이러거든. 근데 이 청경채를 먹으니까 음.
<laughs> いい匂いでいきましょう。はい。はい、じゃあ後ろ行きます。はい。オッケーです。いきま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きます。オッケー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